이제 명절 쉬고 오늘 첫 이제 보살님들 보시는 분도 있고 그 안에 오신 분들도 있고, 근데 명절은 잘 보내셨습니까? 예. 이제 한 해 한 해가 다르죠. 아, 이제 뭐 <laughs> 제가 겪어보니까 있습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나라는 사람을 정확하게 안다 해도 아는 것이 없고, 내가 무엇을 하도 오늘 하루는 행복하지만 내일은 또 어떤 일이 있을런지 아무도 장담 못합니다. 예? 그래서 바다는 바다에 할 일이 있고 강은 강에 할 일이 있어. 우리는 늘 살지 못하고 그 적양 기분에도 바다를 원하고 그 바다를 성취하고 싶고 그 바다에 건너가서 뭐 삶을 이루는데 가장 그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꾸 강을 벗어나려고 그래. 예? 그러니까 강을 벗어 바다를 가본들 일주일도 못 사고 나요. 짬만 먹고 사는 사람 내가 못 봤거든. 예? 결국은 다 강으로 돌아와. 강에는 그 이치의 삶에 붙어 있지만은 나의 생로병사로서 모든 것을 근원을 다 하고 있습니다. 기도라는 거는 보살님들이 이 깊이 생각할 건 없습니다. 항상 내가 하던 것도 관세음보살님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절을 많이 못 가고 어, 가정에서도 시간 나면 틈틈이 나는 대로 기도할 수가 있고 그 공덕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마치 받으면 하는 거는 좀 이상하게 생각하고, 예? 왜 이상하게 생각해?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그것은 내가 어느 분한테도 이제 통해서 남이 듣지 않게 모르게 어, 내 속으로 그러한 정거를 하면서 어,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번씩 하면요, 이 마음이 진짜 심청정 법계청이라서 마음이 참 청정한 게 모든 사람들에게 악인이라서 걸림이 없어요. 예? 다 그 사람은 인연의 법으로서 또 다가오고 그저 나에게 오는 말 한마디가 그래도 뭐 어딘가 모르게 덕을 주고 그랬는데, 그게 아닐 경우에 내가 절에 가서 뭘 한대. 그래서 이제 보살님들이 여기 이제 그, 어, 요 포도빵 이렇게 올렸잖아. 이렇게 올렸으면은 아, 이제, 이제 그, 이렇게 사무실에 얘기하면은 시주 내용을 빠 이렇게 딱 그 줘요. 예, 붙이는 거를. 쌀을 올리면은 요런 이제 그 저기에다가 누가 시주를 했는지 이렇게 이제 확인하죠. 근데 옛날에는 보사님들 그 쌀이 없고 쌀이 귀한 그런 시대에는 보사님들이 밥을 지으면서 요만한 항아리를 딱 하나 놔. 그게 부두막이라 그래요. 옛날에 불 떼고 그러니까. 그래서 밥 하루에 할 때마다 그 보사님이 한 움큼씩 이렇게 이제, 어, 단지에 넣습니다. 고기 꽉 차면은 딱 서대, 서대되는 거예요. 서대 이제 서업이 되는 거죠. 그러면 딱 찾으면은, 아, 내일이 보름이구나, 내일이 초하루구나, 이런 것을 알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그대로 이제 해서 이제 입법 공양을 올리는데, 그 공양이 미공양, 항미공양, 모든 공양 중에서도 최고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업 많이, 사시, 사업하는 사람들은 주로 보면은, 어, 이 대중공양도 있지만은 쌀공양 같은 거를 뭐 오 킬로그램이든 십 킬로그램든지 작든지 크든지 하지만 내 정성껏 올리고 아이고 부처님한테 공양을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거기에 있어. 그 사업자는 대개 이제 쌀을 많이 올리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자손의 저기 하는 거는 과일 쪽에도 몰리고 대중공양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런 걸 좀 알아야 되는데 몰라. 그래서 초하고 항은, 공양은 세 가지가 딱 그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절에 가면은 보사님들, 옛날 사람들은 머리에 이고 초를 사가이고 막 향 들고 오죠. 예? 그래서 저한테 옛날에는 이 초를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이제 켜서 끓음이 안 나지만은 이 초가 이제 기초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사님들이 초를 이제 보통 초 가격이 하나 보면 거기 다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 들었을 기라. 그걸 보면 다 꼽아. 네, 다 꼽아가지고 진짜 꼽을 데가 없어. 그래도 스님이 얘기 안 합니다. 어, 거기다 불이 난다도 얘기 안 하고. 음. 문을 와서 제일 먼저 향을 꼽는 거는 향연기가 어디로 가요? 부처님한테 가죠? 그 부처님은 향을 먹고 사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법신작용으로서 이제 향을 이제, 어? 제가 소생이 이렇게 왔습니다 하고 향 꼽아. 불을 밝히는 것은 마치 내, 나의 업으로서 그 캄캄한 밤에 등을 밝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초를 밝히는 데 있어서는 다른 뜻이 뭐 물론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이 깜깜한 그런 밤에 마치 등불을 켜듯이 내 업에 그 보이지 않는 현실과 또 자신들의 그 캄캄한 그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는데 그 자손을 위해서라도 보살님들이 오면 초를 딩김으로써 자손은 지혜가 생기고 밝음이 생기고 성불을 주는 거예요. 이제 기도가 곧 있죠. 이제 신중, 신중 이제 백일 기도가 있는데 삼재를 이룬 건 소재소미라는 분이 바로 백사의 신중이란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그래서 저분들은 모든 게 칼을 두고 있다 하지만 칼이 아니고 삼청이라는 겁니다. 응? 하늘의 신을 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분들이 가장 이제 그 효력력으로 이제 있고, 또 사업하는 사람이나 학업이나 또 뭐 여러 기도는 제일 빨리 들어주시는 분이 화엄성중이에요. 그래서 보살님들이 오시면은 앞으로도 이제 뭐 하면은 향 하나 꽂고 초를 킬 수 있으면 초 공양을 하면서, 아, 소생이 어디서 왔으며 누구이며 나의 뭐 절을 삼배 올리고 딱 기도 앉아서 우리 집안에 항상 등불이 되어 주시고 또 그런 면들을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한 그래도 십 분에서 이십 분은 뭐 백팔 기도 해도 백팔 번을 하든지 그래도 한 이삼십 분은 그래도 앉아서 이 기도라는 걸 해야 되는데, 우리 보살님들 오시면 절만 탁 하고 탁 그냥 뭐 아무 저기도 안 하고 그냥 나가버려. 그래서 보살님 법당에 갔다 오셨나요? 이러면 예, 갔다 왔어요. 오 분도 안 돼가 들어갔다 나왔는데 부처님도 잘 기억할런지도 몰라. 예? 그러면 안 되고, 보살님들이 정말 그 나는 나에 대해서도 길이 알아야 됩니다. 그걸 뭐냐면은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누구라는 자체를 모르니까 늘 답답하고 늘 화가 나. 어떤 보살님은 저한테요, 나이가 오십, 이제 다섯인가 이래 됐지 아마. 근데 한숨을 자꾸 쉬어. 한 몇 달 전부터. 그게 왜? 그러니까 스님 저 우울증이 왔나 봐요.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요. 우울증, 그 마음의 병은 그 약도 없는데 큰일 났다 이제 내가 이제 이러면서 그래, 그래 이제 하고 있는데 이제 예불을 한번, 아, 이런 그 염불을 한번 들어보라고 염불 그, 그것도 주고 또 경전책도 주면서 좀 읽어보라고 했더니 이제 저런 거에 안 들어가는 거야. 그런 게 바로 이제 보살님이 찾아와서, 아, 무속인이 뭐라 그러더라? 무속이 신이 왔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야. 그래서 스님, 내가 신이 왔대요. 음. 그러면 어떻게 가 신고 대야지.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그래서 보살님이 우울증이 아니고 내가 내 말 똑바로 들어라.
보살님은 왜 지금의 이런 증상이 되고 허무한 생각이 생냐? 첫째는 나의 천년에서부터 기른정이 멀어지고 부부라는 인연을 맺으러 살아도 점점 등을 지고 또 나의 몸은 점점 늙어가고 눈이요 또 소리고 귀고 또 냄새, 맛, 감각, 지혜 등을 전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오죠. 그 나이가 한번 오십오 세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뭐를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돼. 예? 뭐든지 이래 해도 잘 안 돼. 그리고 자꾸 나의 모습이 자고 나면 변해요. 어? 자꾸 주름 생기고 누름 생기고 아무리 이뻐지려고 노력을 해도 안 돼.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건 나의 그 생로병사 작용에서 오는 것이다. 그래서 받아들여라. 내가 나를 못 받으려면 누가 받아들이겠나. 그래서 늙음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내가 한 번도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기 때문에 한 번쯤은 내가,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얘기야. 근데 아무도 그 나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그냥 누가 죽는다 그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어? 그럼 나는 보살님 뭐 죽냐? 그거 당연한 말인데 그게 뭐, 뭐, 그게 틀린 말인가? 하고 얘기를 하면요. 아니요, 스님, 나 그래도 더 살아야 돼요. 얼마나 더 살아야 되는데 내 뜻대로 한번 해줄게. 이제 이러면은 한 백 세, 아, 백 세, 아, 백 세만 살면 된다, 이게. 그 보살님 내가 한 백오십 살 정도 살게끔 기도 한번 올려줄게, 내가 하면은. 그 보살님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백오십 살 가면은 과연 기억할까요? 못하지? 허리가 꼬부라지고 다리가 휘청휘청하고 자꾸 그 변화가 생겨. 뭔가라도 움직이는 관계가 또 그렇고 뭐든지 일하는 것도 힘이 들고 그전 같으면 그게 됐어요. 근데 과거에 그 힘들과 그들한 나의 그 젊음의 육신들이 있을 때는 그렇게 심하면 안 쓰고 이제, 이제 참 노후되니까 이제 신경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떻게 보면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가장 이제 힘든 해, 이제, 이제 해가 지나가고 내년에 을사년을 기준해서 이제 기도도 많고 하는데, 기도를 꼭 드릴 때 정초 기도에는 진짜 영험한 기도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놓치지 마시고 뭔가라도 내가 절에 와서 깨닫고 느끼고 할 수 있는 도량, 이게 청정한 도량이죠. 그게 심청정 법계청이라. 지금 나한테 모르면은 보살님들 처음 오시고 잘 모르죠. 이분은 누구시, 어느 분이십니까? 저분은 어떠십니까? 어떤 보살님은 스님이 왜, 왜요? 이렇게.
여기 복판에 빠마 하신 부처님이 <laughs> 어느 부처 빠마를 했다는 거예요. 빠마를. 예? 그러니까 하도 어이가 없어. 아, 빠마 부처님이네요. 뭐 나 내가 봐도 그러니까 아니 보살님 뭐 어떻게 그거다 비교를 했어 이제 이랬더니 아유 부처님 빠글빠글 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 그래서 보살님 이제 절법을 좀 알아야 되겠네. 이래서 이제 그 내가 가르쳐 줬습니다만은 여기는 석가모니불, 이쪽에 보현보살, 문수보살, 지장보살, 관세음보살이야. 그러면은 보살님이 아, 다 같은 부처님이 아니시라는 거는 아시잖아. 그래서 이 분들을 알아야 내가 관세음보살, 석가모니, 뭐 보현보살, 문수보살, 어, 있죠. 또 극락전에 가면은 아미타불, 좌우 이제 지장보살 있잖아요. 극락전이 다르고 대웅전이 다르고 천불전이 달라요. 예? 근데 이 약사전에서 이런 것도 있는데 모르면은 절대 그 창피한 게 아니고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보살님들이 모르는 거 있으면 당연히 물어보고 이걸 물어봐서 스님 제가 참 너무 힘든데 어디다가 기도를 좀 하면 될까요? 그러면 어, 이런 기도를 해라. 어? 그럼 빨리 가는 거야. 그래서 단 보살님들이 그래도 가정에서나 절에 참 어렵게 왔잖아. 뭐 참 큰맘 먹고 왔으면 법당에 앉아서 그래도 염주를 돌리면서 신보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다나다라야 하면서 어 뭐 일곱 줄을 하든지 다 삼독을 하든지 이십이 독을 하든지 이십일 독을 한다면은 거의 두 시간 정도 한번 걸린다고 봐. 근데 요새는 뭐 빨리 하면 뭐 한 시간도 걸리는데 그것을 하고 나면은 보살님들이 처음에는 아무 그 저기 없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한 이십일 독이 이제 가까워지면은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것을 즉심즉불을 해서 내려놓는 현상이 내가 느껴요. 아까만 해도 번뇌하고 뭐하고 이걸 싸워서 이겨야지 저걸 뭐 해 얻어야지 하는 그런 마음들이 싹 없어져. 없어지면서 저 법당문을 딱 넘을 때 얼마나 가벼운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은 법당문을 이렇게 넘어갈 때는 무거워지는 현상이 생기는 그런 것은 이제 내 생각이지만은 그만큼 이제 그 내가 부처님에서 물론 다른 공양도 중요하지만은 내가 어떤 공양을 했냐에 또 다르고 자식들이나 또 남편이나 보살님들이 어떻게 보고 임하느냐 따라서 손등으로 받느냐 손바닥으로 받느냐.
맨날 그의 어? 그 남편에 대해서나 자식 대해서 흠만 가지고 노면하면은 안 돼요. 그거는. 예? 흠이라는 거는 물론 <clears throat> 자식이나 남편이나 놓고 보면은 나하고 비교해서 놓고 보면은 차이라는 게 별로 없어. 그런데 그 차이를 너무 비유를 하고 뭐, 어, 어떤 그 보면은 한번 이제 저 사람이 남편이 싫어진다. 예를 들어서 싫어진다. 아주 미워하는 그런 그 습성이 생겨요. 밥 먹는 것조차도 미워하고 눈 뜨는 것도 미, 어, 뭐라, 어, 미워한단 말이야. 보살님 눈, 뜬, 눈 떴다고 미워하는 사람 봤어? 못 보지? 나이 먹고 눈 뜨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거를 보살님들이 왜 내가 불자이며 내가 절에 다니는 이유, 그 이유를 보살님들이 알아야 됩니다. 엄마, 그거 맨날 절에 가서 뭐 돈 쓰고 이상한 짓 하고 그런 짓 하지 마라. 요새 그래요, 애들이. 그러면은 그거는 누가죠? 부모가 역할을 잘못한 거예요. 기도를 드려도 내가 너한테 기도 드린, 난 너를 위해서 내가 이런 기도 드리고 저런 기도 드린다고 맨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표시 없이 그저 자식이 어려울 때, 그래 내가 어느 날 절에 가니까 이런 일이 있고 이런 일이 있어서 한번 물어봤더니 너의 이렇게 되더라 하면서 순리적에 앉아서 얘기도 하고 맛있는 그 음식도 먹고 그러면서 다독거려야 되고, 중요한 일이 있으면 집에서 하지 말라고 해요. 나는 항상 야외에 나가서 식당 하나 어? 마련해서 빌려서 진짜 음식을 먹으면서 가족의 그러한 불만 대해서 얘기를 들어봐요. 그래서 보살님들이 그 자식의 어려움, 남편의 이러한 것들을 다 부처님에게 아, 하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미워하는 마음은 참 무서운 그런 생각이 생깁니다. 그래서 원망하는 마음도 그렇고요. 예? 이건 어디에서 왔는가를 찾아야지. 그걸 못 찾으면요, 내가 정말 그동안에 평생을 같이 할 사람을 병을 주고 마음의 병을 주고 어, 상처를 주고 어? 나중에 돌이켜보면요, 나도 늙고 힘이 없고 없는 약한 자가 됐을 때 그때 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해 못하는 거 없어. 내가 나이가 좀 먹고 이래서 어느 정도 임하면은 아이 그거 좀 들어줄 걸, 그때 좀 밀어줄 걸, 그때 좀 이해 좀 해줄 걸, 그때 사랑이라는 걸 많이 해줄 걸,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이라도 잘해주겠다라고 하지만은 그건 아마 이미, 예? 그러한 원망들이 쌓여. 그래서 보살님들이 자제분이나 남편분이나, 예? 처사님들에게 항상 용서하는 마음, 또 원망하지 않는 마음, 항상 기대는 마음부터 이런 것부터 어, 없애달라. 우리는 일 년에 뭐 하나, 한 가지라도 원망하는 마음, 이런 걸 좀 감싸주고, 이런 걸 덮어나가고, 이런 것을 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이해가면서 살자고 손 한번 잡아주면요, 그날 아침에 대부분 달라져. 어? 그래서 나중에 있잖아요. 이거 자꾸 그러면 아까 그랬죠? 눈 뜨면 죽는 거 큰일 난다고. 어? 그래도 처사님들은 눈 뜨면 그래도 뭐 표시가 나는데 보살님들은 뭐 하는가? 어? 나이 먹으면 하게 대장이니까 누가 말 안 하겠다. <laughs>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이죠. 건강을 챙길 줄 아는 사람. 그리고 내가 생로병사 있지만은 아픔에 관해서도 있지만은 생로병사도 어떻게 오는지 스님들의 법문을 많이 듣고 많이 해야, 아, 이러한 생로병사가 흐르는구나 하는 거야. 이거 비껴갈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안 되는 거와 나의 몸의 관계, 늙어감과 죽음과 이런 것은 다 부처님의 경전에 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런데 죽음만큼은 그 이해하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건강도 잘 챙기시고, 이제 하원 성중 때 성중 기도에 이제 문자를 보냅니다. 그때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꼭 입재간에서 하셔서 세세 생으로 이어지는 공덕도 이제 얻고 성공하라고. 자, 오늘 이 초하루 기도 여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성공하세요.